네, 찾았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스파크 LT 스페셜 에디션 모델입니다. 자, 검정 색상의 14년에 85,000km 탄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이고요. 자, 외관 보시면 녹색이 막 여기저기 들어가 있죠. 이게 스페셜 에디션 모델이고요. U자형 투톤 휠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 굉장히 이쁩니다. 그리고 매물이 많지가 않은 매물이라 roof rack도 있는 차량이고 스파크 중에서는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후방 카메라 있으시고 적재함이라든지 실내 상태 모두 깨끗하고요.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. 전반적인 차량 상태 깔끔합니다. 자, 실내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나쁘지 않고요. 자, 85,000km 탄 차량이고, 자, 핸들 리모컨도 있고요. 자, 내비 후방 카메라 손님께서 장착해 놓으셨고, 자, 열선 시트까지 있고요. 에어컨 굉장히 시원합니다. 자, 엔진 상태 보도록 할게요. 차 상태가 이게 풀옵션 차량이라 스파크 중에서는 완풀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엔진 소리도 굉장히 조용합니다. 이쪽에 뭐 가습기 쪽이나 이쪽에 뭐 새는 거 전혀 없고요. 차 상태가 완벽한 차량. 그리고 경차 같은 경우는 검정 색상이 굉장히 인기 많은데 검정 색상에 포인트를 준 스페셜 에디션 차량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시운전 한번 해보면서 승용장 가서 차 상태, 하체 쪽이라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이쁩니다. 네, 스파크 차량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2014년식이고요. 85,515km 탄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고, 이게 스페셜 에디션, LT 스페셜 에디션 같은 경우는 거의 스파크 차량 중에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외관 실내 상태도, 실내도 이렇게 녹색으로 되어 있고, 이게 스타일이 들어간 거라서 이제 그 밖에도 외관도 보여드릴게요. 네, 시운전 한번 해보면서 차 상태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량의 시운전 시 차량에 뭐 엔진 미션이 튀거나 뭐 슬립 지역 충격이 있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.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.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도 손님께서 달아놓으신 차량이고요. 자, 이쪽에 보시면 내장재하고 외장재, 백미러 등 몇 가지가 검정 바디에 이쁜 녹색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특이한 유니크한 차량입니다. 스페셜 에디션 차량은 특히 또 휠이 블랙휠, 투톤 블랙휠이 U자형 블랙휠이 들어가서 외관도 굉장히 이쁘거든요.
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자, 시운전할 때 차량의 키로수가 말해주듯이 키로수에 따라서 차 상태가 굉장히 시운전할 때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핸들도 약간 좀 무거운 느낌, 가볍고 이런 느낌 없고요. 하체 쪽에도 뭐 잡소리 같은 거 전혀 안 납니다. 엔진 소리도 괜찮고요. 이게 지금 그래서 이게 가장 좋은 게 가격대가 가성비가 굉장히 좋거든요.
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주행거리 짧고 금액이 싼 차, 그리고 경차 같은 경우는 검정 색상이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. 검정색 찾으시는 분 있으면 찾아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시운전 시 차량은 완벽하고요. 제가 성능장 가서 성능 점검, 하체 부식 누유 등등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휠 쪽하고 양면팬. 자, 벨트 세트는 교환하셨고요. 자, 밑에 누유도는 없고요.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량의 전체적인 하체 쪽에 누유, 오일팬이라든지 미션팬이 좀 많이 새는 차량인데 그런 거 전혀 없는 차량이고 아까 보셨듯이 누유 없고요. 전체적인 하체 상태는 흙먼지 오염된 거 빼고는 뭐 완벽합니다. 자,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하체가 뭐 새 차처럼 뭐 완전히 뭐 깨끗하고 그러지 않습니다. <laughs> 감안해서 봐주시고요. 사고 유무 보도록 할게요. 키로수가 짧은 차량이라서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성능 점검 꼼꼼하게 붙이고 계십니다. 자, 요즘은 저희가 사고가 아니어도 들어와서 이제 도색을 하잖아요. 스크래치 부분이 도색을 한 부분도 도박 측정을 찍어서 200 이상이 나오면 checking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뒤쪽 부분은 이 범퍼 쪽, 이쪽에 경차 같은 경우 부딪히면은 안쪽에 지지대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 교환은 아니고 거기까지 데미지가 있으면 더블 checking 됩니다. 그러니까 뭐 큰 사고 아니고요. 단순 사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